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2021년의 마지막 날입니다. 지난 1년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12월 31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골로새서 4장 10절부터 마지막 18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으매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유스도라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들은 할례파이나 이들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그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하는 것을 내가 증언하노라. 사랑을 받는 의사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과 눔바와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고 이 편지를 너희에게서 읽은 후에 라오디게아에 있는 교회에서도 읽게 하고 또 라오디게아로부터 오는 편지를 너희도 읽으라. 아킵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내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말씀의 제목은 문안과 축복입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향한 편지를 마무리하며 바울과 함께 동역한 사람들의 문안 인사를 전했습니다. 골로새 교회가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세워지도록 관심을 가지고 있는 수많은 주님의 백성들 가운데 유대인 3명과 비유대인 3명을 대표적으로 언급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바울은 결코 혼자서 주님의 사역을 감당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세워주신 직분자들과 아름다운 동역을 이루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바울과 함께 동역했던 수많은 사람들처럼 직분을 맡아 감당할 수 있는 성도들을 많이 보내주시고 또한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또 우리도 바울과 함께 동역한 이들처럼 하나님의 나라와 주님의 복음을 위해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온전히 이루어 나갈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함께 역사하는 이들로 위로를 얻게 됩니다. 사도는 유대인이었지만 바울과 함께 사역했던 아리스다고와 마가 그리고 유스도라 하는 예수로 인해 큰 위로와 힘을 얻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함께 역사하는 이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받은 위로는 곧 교회의 위로가 되었습니다. 교회는 이 세 명의 유대인들로 인해 큰 힘과 격려를 얻게 되었고 그것이 결국 사도 바울의 기쁨과 감사로 이어졌습니다. 주님의 귀한 사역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큰 어려움 가운데 하나는 함께할 동역자가 없는 것입니다. 전도서 4장 12절은 우리에게 한 사람이면 패하겠지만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그러므로 누군가 함께 해줄 수 있는 믿음의 동역자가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모릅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함께 역사하는 이들이 많아져 위로를 얻고 기쁨과 감사로 사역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귀한 동역자들을 교회들마다 보내주시고 세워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둘째, 사역자는 성도들이 주님의 뜻 가운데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사도는 유대인 사역자 3명에 이어 골로새 교회를 지지하고 응원하며 안부를 전하는 비유대인 3명을 소개합니다. 에바브라와 누가와 데마였습니다. 이들 가운데 특별히 골로새 교회에서 온 에바브라는 지금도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주님의 뜻 가운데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우리는 에바브라 사역자의 모습을 통해 주님의 교회에 세워주신 사역자는 과연 무엇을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지 깨닫게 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는 사역자들은 모두 한결같이 성도들이 주님의 뜻 안에서 성숙한 완전한 자로 굳건하게 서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한 명의 성도도 믿음이 약하여 신앙을 잃어버리는 일이 없도록 주님께 강한 믿음으로 세워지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다가오는 2022년은 주님의 몸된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강한 믿음, 흔들림이 없는 굳센 믿음으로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그렇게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셋째, 성도는 주님 안에서 받은 섬김의 직분을 주의를 기울여 이루어야 합니다. 바울은 편지를 마무리하며 특별히 아킵보를 향해 주님의 마음을 담은 명령을 전합니다. 그것은 주님이 아킵보에게 골로새 교회를 섬길 수 있는 소중한 직분을 주셨으니 주의를 기울여 이뤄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아킵보는 주님이 자신에게 소중한 직분을 주셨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여 신중하게 주의를 기울여 직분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과연 나에게 어떤 직분을, 어떤 사명을 맡기셨는지 점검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주님의 몸된 교회로 부르시고 그 몸의 지체로 삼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몸에 필요하지 않은 곳이 한 곳도 없는 것처럼 우리에게는 모두 주님이 주신 직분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께 받은 은사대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귀하고 소중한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직분을 주신 예수님께서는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며 우리가 직분을 온전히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힘과 능력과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다가오는 2022년도 주님과 함께 우리에게 주신 직분을 온전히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2021년의 마지막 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지난 1년의 시간이 주님의 은혜였고 사랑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사랑으로 인도하신 하나님께서는 다가오는 새해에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의 기쁨을 주실 줄 믿습니다. 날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함께 역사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 가운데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직분을 신중하게 주의를 기울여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우리 삶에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주시기 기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며 기도하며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사랑으로 안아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은혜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